능가경 3편 여래장과 식장, 번뇌의 씨앗을 정화하는 길. 안녕하세요. 쉽게 읽어주는 불교 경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와 지혜를 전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능가경의 가르침을 통해 모든 현상이 허망한 환상이며 그 환상을 넘어선 진정한 실체인 진여의 세계를 배웠죠. 오늘은 능가경의 핵심 중 하나인 여래장과 식장의 관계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볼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감춰진 부처의 성품인 여래장이 어떻게 번뇌의 창고인 식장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식장을 정화하여 참된 마음을 드러낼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그 길을 찾아 들어가 볼까요? 승만경에서 승만 부인이 모든 중생 안에 부처가 될 성품이 감춰져 있다고 설한 여래장 사상은 능가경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여래장은 번뇌에 물들지 않고 항상 청정한 우리의 본래 마음, 즉 부처의 씨앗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능가경은 이 여래장을 우리의 식장, 즉 아뢰 야식과 연결시켜 설명합니다. 우리가 1편에서 아뢰 야식을 마음의 창고 혹은 경험의 씨앗이 저장된 곳이라고 설명했죠. 능가경은 이 아뢰 야식을 식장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식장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우리가 짓고 경험한 모든 선업과 악업의 씨앗을 고스란히 저장하고 있는 곳입니다. 마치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처럼 우리의 모든 생각, 말, 행동이 이곳에 기록되어 다음 생과 현재의 경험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됩니다. 문제는 이 식장 안에 번뇌와 망상의 씨앗들 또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통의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번뇌 가득한 식장 속에 어떻게 청정한 여래장이 존재할 수 있는가? 능가경은 이를 아주 유명한 비유로 설명합니다. 비유하자면 마치 더러운 연꽃 줄기 속에 아름답고 향기로운 연꽃이 숨어 있는 것과 같다. 겉으로 보이는 진흙탕 연못 속의 줄기는 더러워 보이지만 그 속에 아름다운 연꽃을 피울 수 있는 본래의 순수하고 청정한 생명력, 즉 여래장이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치 보석이 흙과 돌멩이에 쌓여 있는 것과 같다고도 비유합니다.
흙과 돌에 묻혀 빛을 보지 못하지만 보석 본래의 가치와 빛은 조금도 손상되지 않은 채 존재하는 것이죠. 이 비유들은 우리의 여래장이 식장 안에 있지만 식장에 오염되지 않고 본래의 청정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아무리 번뇌와 망상으로 가득 차 있더라도 그 깊은 곳에는 항상 부처의 성품이 빛나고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승만경의 여래장 비유처럼 흙탕물 속에서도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 우리의 여래장은 항상 청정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번뇌의 씨앗이 가득한 식장을 정화하여 여래장의 빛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능가경은 전식득지, 즉 식을 전환하여 지를 얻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식은 우리의 분별심, 망상이 가득한 마음이고 지는 깨달음의 지혜로운 마음입니다. 식장을 완전히 소멸시키거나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식장의 작용을 전환하여 지혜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는 육조단경의 견성성불처럼 우리의 번뇌로 가득 찬 식장의 본질이 공함을 깨닫고 망상과 분별심이 실체가 없는 허상임을 통찰할 때 가능합니다. 외부 대상을 향해 끊임없이 분별하던 마음의 작용을 멈추고 그 마음의 본래 모습을 되돌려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능엄경의 육근원통 수행법처럼 특정 감각기관의 작용에 집착하지 않고 그 작용의 근본이 되는 마음의 청정함을 깨닫는 것이죠. 식장을 정화하고 여래장을 드러내는 길은 고요한 선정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깊이 관찰하고 모든 현상의 본질이 허망함을 통찰하는 정혜쌍수의 실천입니다. 우리의 아뢰야식, 즉 식장에 저장된 업의 씨앗들이 어떤 번뇌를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그 씨앗들에 새로운 번뇌의 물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대신 청정한 생각과 선한 행위의 씨앗을 계속 심어 넣는다면 식장은 점차 정화되고 여래장의 본래 밝은 빛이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 능가경 3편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여래장과 식장의 깊은 관계를 이해하고 번뇌의 씨앗을 정화하여 참된 마음을 드러내는 지혜를 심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능가경의 마지막 메시지, 선불교에 미친 영향과 궁극적인 깨달음의 경지를 통해 능가경이 어떻게 언어와 문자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을 바로 보는 선종의 정신을 제시했으며 그 궁극적인 깨달음의 경지는 어떤 모습인지 함께 탐구해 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아름다운 지혜의 여정에 계속 함께 해주세요. 성불하세요.